예, 시편 38편을 전체를 한번 쭉 읽었습니다. 내용이 어떻습니까? 막 기쁘고 막 이런 내용이 아니라 뭔가 지금 어려움 속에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그런 간구의 시이기도 하면서 내용을 보니까 또 참회의 시이기도 합니다. 지금 어떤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다윗이 당하고 있는데 다윗은 정확하게 압니다. 비록 불의한 자들이 의인을 자신을 공격하고 있지만 그 근본에는 자신의 죄가 있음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과 대적들의 손에서 하나님의 구원 속히 도와주소서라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 좀 주의해서 봐야 될 게 위에 제목이 다윗의 기념하는 시입니다. 또 다른 어떤 번역상 다윗을 기념하는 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또 킹 제임스 버전에는요, 다윗의 시이면서 기억을 되살리기 위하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다윗 인생 가운데 가장 다윗을 대표하는 시가 바로 시편 38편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편 38편의 시의 배경은요, 다윗이 밧세바 범죄한 이후에 물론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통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죄 용서를 해주셨지만 그 죄의 대가를 지금 치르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가 흔히 다윗이 그 밧세바를 범한 이후에 용서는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실 때에 다윗 왕가의 그 피, 칼 떠나지 않았고 또 그 아들 압살롬이 다윗을 향해서 반역을 일으켰고 이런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부분도 있지만 오늘 38절을 보니까 그것 외에 다윗 개인이 겪어야 되는 또 다른 징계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뭘까요? 지금 보니까 육체의 질병입니다. 육체의 질병으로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또 시편 여러 편에 보면은 다윗이 지금 대적들에 의한 공격뿐만 아니라 이 개인적인 질병으로 하나님께 이 구원을 호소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몇 편을 보게 됩니다. 지금 그 중에 하나가 38편입니다. 다윗을 가장 대표하는 다윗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강하게 드러내는 시. 우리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 능력을 드러낼 만한 수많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다윗이 골리앗을 때려잡았던 그거, 야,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통해 역사하셨다. 이것도 아닙니다. 또 그 통일 이스라엘 왕국의 왕이 되어진 거, 이것도 아닙니다. 수많은 전쟁터에서 그 대적들을 백전백승이지 않습니까? 싸우면 이깁니다. 이것도 아닙니다. 다윗 자신을 대표하는 자기 인생 가운데 가장 하나님을 기억할 만한 그 이야기를 지금 무엇을 들고 있습니까? 다윗과 밧세바와 범죄한 이후에 그 하나님의 용서와 그리고 그 겪어야 됐던 여러 가지 고난들을 지금 나를 대표하는 시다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여러분 자신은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가장 강하게 드러낼 수 있는 부분, 하나님께서 내게 가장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 크게 드러낼 수 있는 부분 뭘까요?
대부분 간증하는 사람들은 뭡니까? 하나님 이렇게 구원해 주셨다. 하나님 내게 이런 은혜를, 이런 복을 주셨다. 이건데 다윗은 그것과 정반대로 가장 수치스러운 부분, 가장 부끄러운 부분, 가장 감추고 싶은 부분. 다윗이 만약에 시간을 되돌려서 그 밧세바와 범죄하게 된 그 시간으로 되돌리면요, 다윗은 어금니를 깨물고 자신의 살을 찧어뜯더라도 그 죄를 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가장 자기 인생 가운데 가장 수치스러운 이 부분을 오히려 내 인생에 가장 기념할 만한 그런 내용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고 복 주시고 잘되게 하시고 이런 것으로도 드러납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 고난 가운데 수치의 자리, 어려움의 자리, 그 요셉처럼 구덩이에 처박혔을 때 오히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신을 용서해 주셨는가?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더 강하게 드러나지 않을까요? 오늘 다윗은 지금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로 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면서 또 신앙생활하면 여기까지 올 때에 많은 하나님과의 추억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여러 가지 남들한테 자랑하고 싶고 막 드러내놓고 싶은 부분도 있지만 실제로는요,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에서 더 강하게 드러날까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거, 아무도 모르는 거, 하나님과 나 사이만 알고 있는 거, 내 속에서 은밀하게 이루어졌던 그거 말 안 해도 되는데 오히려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일부러 끄집어내어서 내 가장 수치스러운 이 부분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싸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 같은 경우 생각해 보니까, 야, 하나님이 제게 베푸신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는 바로 이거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 누구도 관심 갖지 않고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고 나 자신조차도 포기해버린 이 아무것도 아닌 인생, 깨진 쪽박 같은 인생 가운데 주님 찾아와 주셔서, 방황하고 있는 나에게 주님이 찾아와 주셔서 만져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아니요, 살려주시고 때 빼고 광내게 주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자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들을 때 나를 대표할 수 있는 하나님과의 그 추억, 누군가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뭘까? 한번 쭉 한번 여러분 삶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다윗이 말하는 가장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그것을 오히려 끄집어내어서 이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용서해 주셨다, 여기까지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절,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지금 하나님의 징계와 분노 가운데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책망은요, 말로서 뭔가 주의를 하는 겁니다. 그럼 징계는 뭘까요? 책망보다 한 걸음 더 나간 거지요. 뭔가를 바로잡기 위해서 행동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이 뭔가 잘못된 길로 갈 땐 먼저 말씀으로 책망하십니다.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 보내셔서 말씀으로 책망하셨죠. 그리고 또 뭐 합니까? 징계의 막대기를 들으셔서 회초리로 때리십니다. 잘못된 길로 가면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막대기를 들고 쫓아오셔서 때리십니다. 바른 길로 가라고. 지금 다윗이 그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2절과 3절에 보니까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다. 지금 다윗은 뭔지 모르지만, 어떤 질병인지 모르지만 이 살이 성한 곳이 없을 정도로 지금 상해져 있고 내 뼈에 평안함이 없다. 극심한 육체의 고통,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마치 욥처럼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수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어떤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그런 욥과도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4절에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그 죄악이 무거운 짐이 되어져서 감당할 수 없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짐들이 있습니다. 많은 내가 감당하기 어렵고 지기 어렵고 벗어버리고 싶은 그런 짐들이 있습니다. 물리적인 짐도 있지요. 또 인생의 짐이 있지요. 질병의 짐도 있지요. 삶의 짐도 있고 여러 가지 짐이 있습니다. 그 짐들 중에서 가장 힘든 짐이 뭘까요? 감당하기 어려운 짐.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죄의 짐입니다. 죄의 짐. 여러분, 죄의 짐은요, 인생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 죄의 짐을 계속 지고 있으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사망입니다. 사망. 죄의 짐은 그냥 지고 막 힘들고 고통스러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죄의 짐을 벗어버리지 않고 계속 지고 있으면요, 결국은 사망입니다. 지금 다윗이 그 죄의 짐에 눌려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짐이 있지만 반드시 벗어야 될 짐이 뭘까요? 바로 죄의 짐입니다. 그거 계속 지고 있으면 죽습니다. 영원한 사망으로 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이 죄의 짐은요, 내가 내려놓고 싶다고 못 내려놓습니다. 들러붙어 있어가지고 뗄 수가 없습니다. 뭐 무거운 짐을 지고 가다 힘들면 내려놓으면 되죠. 근데 죄의 짐은 안 떨어집니다. 나 스스로 못 내려놓습니다. 누군가가 내려줘야 됩니다. 근데 또 어려운 게 있습니다. 그 죄의 짐은요, 누군가가 내려줘야 되는데 아무나 못 내려줍니다. 저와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도저히 뗄 수 없는 그 죄의 짐은 오직 누구만 떼낼 수 있으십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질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짐들이 있는데 반드시 내려놓아야 될 짐, 반드시 벗어야 될 짐, 죄의 짐이라고 지금 다윗이 말하는데 이 죄의 짐은 나 스스로 벗어낼 수도 없고요. 누군가가 대신 짊어질 수도 없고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셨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뭡니까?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짐 안에서 가장 무거운 짐, 나 스스로 도저히 내려놓을 수 없는 짐, 죄의 짐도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께로 나아가면요, 세상에 어떤 흉악한 죄인이라 하더라도 그 죄의 짐을 짊어지고 내가 죄인입니다. 주여, 나 이 죄의 짐이 도저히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좀 벗겨주시옵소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면요, 예수님께서 그 죄의 짐을 벗겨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죄의 짐을 벗겨주시는 예수님의 방법이 충격적입니다. 사람들이 누군가 짐을 내려주면 어떻습니까? 함께 거들어서 땅에 내려놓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우리 짐을, 우리 죄의 짐을 어디에다 내려놓습니까? 자기가 대신 짊어집니다. 이 방법으로, 이 방법 말고는 저와 여러분의 이 감당할 수 없는 죄의 짐을 벗겨낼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겁니다. 지금 다윗이 그것을 알고 유일하게 자신의 죄의 짐을 벗겨낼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서 좀 벗겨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혹시 여러분 안에 있는 도저히 뗄 수 없는 죄의 짐, 내버려두면 안 되는 그 죄의 짐, 오늘 그 짐을 벗겨내시고 대신 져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라고 믿음으로 탄식하며 고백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좋으신 주님께서 그 죄의 짐을 벗기셔서 죄로 굴레부터 벗어나게 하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다윗이 또 고백하지요. 5절에 보니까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왜 자신을 우매하다라고 말했을까요? 이 죄의 짐을 짊어지고 지금 자신이 혼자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우리아를 범하고 나서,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그것을 감추기 위해 충신 우리아까지 죽여버리죠. 그리고도 한동안 시간이 지났습니다. 1년이든 2년이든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동안에 뭐 하는 겁니까? 죄의 짐을 짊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부분의 백성들은 몰랐겠죠. 다윗이 최측근에 있는 요압이나 몇몇 사람들은 다윗이 행한 짓을 알겠죠. 그러나 왕에게 함부로 말 못합니다. 다윗은 이제 사건이 끝난 줄 압니다. 다 해결됐겠지. 아무도 모르겠지. 그러는 동안 다윗은 무슨 고통을 겪었을까요? 죄의 짐에 짓눌려서 이 악취가 나고 상처가 썩고 곪아서 악취가 날 정도로 내버려뒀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을 우매하다. 죄의 짐을 짊어지고 계속 있는 것. 그래서 그 짓눌려서 상처가 나고 곪아서 터지도록 내버려 두는 것. 그것을 우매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우매하지 않으려면 어떡할까요? 주께 나와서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하고 이 짐을 주님 앞에 내어놓는 겁니다. 방치해 두는 것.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냥 내버려 두고 방치해 두는 것. 이것을 다윗은 우매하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시편 32편 3절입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했습니다. 아무도 모르겠지. 이제 사건 다 끝나서. 그러나 다윗은 내면에 그 하나님 앞에 입을 열어서 토설해내기 전까지는 어땠다라고요? 종일 신음했다는 겁니다. 무엇에? 죄의 짐에 짓눌려서 하나님 앞에 신음을 끙끙대면 내 뼈가 상할 정도로.
오늘 이 시간 그 죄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편에서의 내려놓는 방법은 뭡니까? 토설하는 겁니다. 회개하는 겁니다. 이런 죄의 짐이 있습니다. 인정하고 고백하고 도움을 구할 때 우리 주께서 그 짐을 내려놓으시고 그 곪은 부분들을 치유해 주시고 싸매어 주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자, 그리고 계속 보면 다윗은 육체의 질병보다도 더한 내면의 고통을 겪게 됩니다. 11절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누군가가 자신을 멀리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이 곪아 터진 상처를 바라보며 사람들이 기겁을 하고 다윗을 떠나가 버립니다. 다윗으로부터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누굽니까? 내가 사랑하는 자, 가족, 친구, 친지, 함께 또 목숨을 나누며 생명을 걸고 전장터에서 누볐던 그런 동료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다 이 상처로 인해서 나를 멀리합니다. 소외되는 겁니다. 철저하게 소외되고 고립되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다윗에게 있어서는 또 다른 내면의 고통이 되겠지요. 거기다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12절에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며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니, 이런 상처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이것을 기회로 이용해서 다윗을 해하려는 자들, 그냥 뭐 괴롭히는 정도가 아니라 다윗의 목숨을 찾는 자들입니다. 요 기회를 이용해서 다윗의 실질적인 생명을 위협하는 자들이 종일토록 음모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지금 육체의 질병이 있고 사랑하는 자들이 떠나가 버리고 거기다가 대적들이 일어나서 자신의 목숨을 노리고 있습니다. 사면초가입니다. 엎친 데 덮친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자, 이 대적들이 일어났을 때 다윗이 뭔가 결단을 하고 있고 뭔가 고백하는 게 있습니다. 그 내용이 13절 14절인데 우리 한번 13, 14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나는 못 듣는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아멘. 생명을 찾는 자들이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고 음모만 꾸미기만 합니까? 실행에 옮기고 안 그래도 고립되어져 있고 힘든 자신을 더 힘들게 만듭니다. 거기에 대해서 다윗이 어떻게 반응하겠다고 결단을 합니까? 나는 못 듣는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실제로 못 듣습니까? 들려집니다. 근데 마치 못 들은 것처럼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이 말 못하는 자같이 입을 열지 않겠다고 하는데 억울하게 참소를 당하고 막 비방을 당하면요, 할 말이 얼마나 많습니까? 심지어는 또 해명할 기회라든지 변명할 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마치 귀가 막혀서 못 들은 것처럼 입이 없어서 말을 못하는 것처럼 말하지 않겠다라고 지금 결단하는 겁니다. 나는 대적들과 함께 그들과 싸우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럼 다윗은 어떻게 하겠다라는 겁니까? 자신을 공격하는 대적들과 맞상대하는 게 아니라 어떡합니까? 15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눈에 보이는 대적들과 말싸움하고 자신을 변명하고 또 막 논쟁을 벌이기보다 모든 것 차단하고 어디 갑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내가 주만 바라봅니다. 만약에 다윗이 그 대적들의 공격들 음해하는 어떤 뭐 말들이 있는데 그것을 뭐 시시비비를 가리고 당신들이 틀려서 나는 그런 게 아니야 라고 변명을 하고 논쟁을 벌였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대적들은 그 끓는 뭡니까? 기름에 막 불을 댕기듯이 더 막 활활 타오르고 오히려 다윗에게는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을 다윗은 너무나 잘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상황 속에서 누구에게로 갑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마치 지난 수요 예배 시간대에 느헤미야를 향해서 대적들이 막 일어나고 비난하고 조롱했을 때 느헤미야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대적들을 상대 안 했습니다. 곧바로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런 비난당하고 공격당할 때에 이 헤쳐나가는 원리입니다. 맞상대 안 합니다. 그들은 그들을 내버려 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일어나게 허락하신 건 뭡니까? 다윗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일시적으로 허용하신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같이 맞상대해봐야 아무런 소용도 없는 겁니다. 오히려 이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고 허락하시고 또 새롭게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유일한 분 여호와 하나님, 그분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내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역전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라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 원리를 잘 새기십시오. 우리는 살다 보면요, 수많은 대적들을 만납니다. 음해하는 말, 나는 그렇지 않은데, 물론 그렇게 보여질 수 있고 오해의 소지도 있지만 그거 일일이 구차하게 변명하고 맞상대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어디에 가면 됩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는 겁니다. 억울하면 억울한 대로 하나님, 저들이 우리를 업신여기네요. 저들이 우리를 멸시하네요. 우리를 모함하네요. 하나님한테 일러 바치는 겁니다. 하나님 들으시면요, 어떻게 됩니까? 그 대적이 아무리 크고 아무리 강하고 아무리 치밀하고 아무리 철저한 계획을 짜서 나를 옥죄어 온다 하더라도 하나님 한번 들으시고 하나님 한번 개입하시면요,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다윗이 그것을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대적들과 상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상대할 분은요, 우리가 나아가야 될 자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이 18절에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하나이다. 그리고 마지막 21절 22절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라고 마무리를 짓습니다. 시편 이 38편 전체에서 다윗은 어렵고 힘들고 두려운 일들을 몽땅 다 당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다윗이 가장 두려워한 게 무엇이었을까요?
질병이었을까요? 질병도 두렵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또 사랑하는 자들로부터 외면당하고 그들이 떠나가는 거 마음이 얼마나 큰 고통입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대적들이 일어나서 억울하게 만들고 실제로 생명을 해하려고 할 때 얼마나 두렵습니까? 근데 다윗은 그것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것보다 다윗이 진짜 두려워했던 더 근본적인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뭘까요? 21절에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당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멀리하시면 어떡하나. 이게 다윗이 가장 두려워했던 겁니다. 질병이 있어도 됩니다. 사람들이 나를 떠나가도 됩니다. 대적들이 일어나서 나를 향해서 공격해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떠나가시면 안 됩니다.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거기서부터 소망이 있고요. 거기서부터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 상황이 다 좋고 어찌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떠나가시고 하나님 나를 멀리해버리시면요, 그 자체가 그냥 끝난 겁니다. 더 이상 바라볼 데도 없고 더 이상 소망도 없는 겁니다. 오늘 다윗이 자기 인생 가운데 가장 두려워했던 거, 하나님이 나를 떠나시면 어떡하나, 하나님 나를 멀리하시면 어떡하나. 여러분이 가장 두려운 건 뭡니까? 뭐 사업이 망하면 어떡하나, 내 자식이 잘못되면 어떡하나, 뭐 통장에 돈이 떨어지면 어떡하나, 이 질병으로부터 뭐 고침이 안 받으시면 어떡하나. 물론 두렵습니다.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요, 하나님이 떠나시면 어떡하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면, 나를 멀리하시면 어떡하나. 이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하나님만 나를 붙드시면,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개입하시면 그 어떤 두려움도 하나님의 샬롬으로 덮어주실 줄, 변화시켜 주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윗은 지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윗이 고백했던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라고 고백했죠. 얼마나 수많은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났을까요? 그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 다윗이 벗어날 수 있었고 거기서 새롭게 역전되어질 수 있었던 그런 유일한 비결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뭘까요? 하나님 꼭 붙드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떠나지 마세요. 하나님 나를 멀리하지 마세요. 주밖에 없습니다. 내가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니 내가 여호와만을 사랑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이 믿음으로 그 숱한 역경을 견뎌냈고 통과했고 이겨냈고 저와 여러분이 아는 위대한 사람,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럼 이 길은요, 다윗만의 길이 아닙니다. 이미 저와 여러분이 접어들었고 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 길, 주님 계신 그곳까지 마지막까지 완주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다가 하나하나 통과할 때마다 뭡니까? 고난인 줄 알았는데 지나고 나니까 축복인 겁니다. 어려움인 줄 알았는데 그것이 지나고 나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능력 가운데 진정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이미 임한 천국 가운데 천국을 누리다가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 자기 인생 가운데 가장 기념할 만한 것, 가장 하나님을 자랑할 만한 것, 그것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노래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은 다윗이 가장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감추고 싶은 그 부분을 우리에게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지금 나타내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보면 사면초가의 상황 속에서 다윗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 대적들도 두렵고 질병도 두렵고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의 소외도 두려웠지만 하나님이 나를 떠나시면 어떡하나, 하나님 떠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세요. 하나님 은혜를 붙여주세요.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해주시고 이 믿음에 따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00.